로르샤흐 검사를 아시나요? 잉크 반점 그림을 보고 누군가는 악마 같다고도 하고 누군가는 나비 같다고도 하죠. 이처럼 사람들은 같은 상황을 보고도 다른 해석을 하곤 하는데요. 어쩌면 그 해석은 개인이 갖고 있는 마음의 모습을 비춰준다고 하죠. 오늘은 이처럼 같은 상황을 보고도 다르게 해석하여 행동으로 옮긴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서로 다른 행동을 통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훨훨 나는 봄날의 나비 또는 새카맣게 자리 잡은 악마. 과연 어떤 상황을 보고 다른 두 가지 해석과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오늘의 사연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장시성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위룡입니다. 오늘은 몇 달 전에 제가 경험했던 일에 대해 나누고 싶은데요. 저는 장시성을 중심으로 인근에 있는 각종 농축산물들을 배송하는 일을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집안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고 다른 친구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갈 무렵 저는 어떻게 해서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특별한 재주도 없고 갖고 있는 거라곤 누구를 상대하든 무던한 성격과 그냥 묵묵하게 맡은 일을 꾸준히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자주 가셔야 했고 아버지는 일을 하셔야 했기에 저는 어린 나이에 운전을 가장 먼저 배우게 되었어요. 그렇게 할 줄 아는 것 하나가 운전이 되었는데요. 동네 어르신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을 불쌍히 보고 저도 가엾게 보곤 했지만 정작 도와주는 건 별로 없었어요. 사실 중국이라는 나라가 땅도 넓고 빈부격차도 워낙 심하다 보니 어려운 사람들은 생각보다 더 어렵게 살아가거든요. 각자 살기가 바빴고 누구 한 명 타인을 위해 배려하거나 챙기는 일은 보기 어려웠어요. 그런 곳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니 어느 날 밤엔 한 번씩은 너무 울적하고 눈물만 나고 그러더라고요. 동네 인심이 워낙 안 좋으니 인근의 동네를 돌아다니며 할 일은 없는지 알아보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인근에 모여있는 농경지에서 유통센터로 물건들을 옮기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밤낮이고 할 것 없이 몇 대의 차가 그 물량들을 감당하는 게 꽤 버거워 보였어요. 어쩌면 제 일자리도 저기에 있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세워진 차 옆에서 차 주인이 오길 기다렸어요. 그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주 다행히도 차 주인분은 보통의 중국 어른분들과는 조금 달랐어요. 친절한 모습으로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 말씀을 해주시면서 마침 인력이 부족했는데 혹시 자네만 괜찮다면 배우면서 시작해보겠는가? 라고 하셨죠. 너무 감사한 마음에 그렇게 하겠다고 했어요. 직장을 갖게 되어 돈을 벌 수 있게 되었다니 이 소식을 바로 부모님께 전했어요. 부모님은 아주 밝은 웃음은 아니었지만 안도의 한숨과 함께 다행이다, 고생했다, 힘내라 라는 말을 건네셨어요. 어떤 마음이셨을지 뻔히 보이지만 아들이라고 저 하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열심히 벌면 저희 집도 조금은 나아질까 하는 기대감에 일을 시작했죠. 일을 배우는 건 어렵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귤 농장에서 귤을 배송 트럭에 잘 싣고 귤 농장이 거래하는 거래처로 옮겨다 주면 되는 일이었죠. 만나는 사람들이 다양하고 까탈스러운 부분들도 있었지만 제 장점인 무던한 성격으로 잘 넘어갈 수 있었고 묵묵하게 맡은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성격으로 조금은 지루할 수 있는 배송일을 잘할 수 있었네요. 일을 본격적으로 배우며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어갈 무렵 첫 월급을 받을 생각에 얼마나 설렜는지 몰라요. 처음부터 친절하게 일을 가르쳐주셨던 사장님을 찾아뵙고 월급을 받게 되었죠. 그런데 정말 황당했어요. 원래 받아야 하는 월급의 반절 조금 넘는 금액만 들어있는 거예요. 사장님은 제가 어리고 처음이기도 하고 일이 서툰 부분들이 있다. 저번에 귤을 넘기는 과정에서도 귤 양이 조금씩 비었다고 하더라. 그런 부분들 하나씩 계산해서 깎은 것이니 앞으로 일을 조금 더 꼼꼼히 해라. 그러면 받기로 한 월급도 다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정말 너무하지 않나요? 이동하는 과정에서 물건이 어떻게 샜다는 건지, 왜 그런 이야기는 저는 다 처음 듣는 건지, 역시 세상에 믿을 사람은 정말 없나 보구나 하는 마음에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그렇게 한 세 달은 제대로 된 월급을 받아보지 못했어요. 귤 농장 사장님과 계란 농가 사장님이 아무래도 저희 배송회사 사장님이랑 말을 맞추고 저를 속이는 듯한 기분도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더 이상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믿을 사람은 없으니 내가 더 꼼꼼하게 하자라는 마음으로 더 꼼꼼히 살피려고 애썼어요. 사람들에게 타인보다 본인, 개인이 중요하다는 걸 너무 자주 느꼈거든요. 그래도 정상 월급이 되어 근무한 지 어느덧 오 개월 차, 평소와 별다를 게 없이 장시성 이춘시 고속도로를 달리던 중이었어요. 그날도 역시 아침부터 깐깐했던 귤 농장 사장님을 만나고 오던 날이었죠. 아무래도 여러 차례 나눠서 배송을 하게 되면 귤 농장 사장님이 부담하게 되는 금액이 늘어나다 보니 가끔 무리해서 귤을 채워놓을 때가 있어요. 그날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가득 찬 귤을 담고 고속도로를 달리던 때 사고가 났어요. 어쩌다가 미끄러진 건지 트럭이 미끄러지면서 뒤집어졌고 그렇게 가득 채워두었던 트럭에 귤들이 다 쏟아졌어요. 차가 뒤집힌 상태라 순간적으로 너무 무섭고 부모님 생각도 났지만 도로 곳곳에 내동댕이 쳐지며 쏟아진 귤을 보니 더 막막하더라고요. 다리와 어깨 쪽이 눌려서 꽤 아팠지만 귤 농장 사장님과 저희 배송회사 사장님께 이 값을 다 물어줘야 하나라는 생각만 가득했어요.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이 한둘씩 제 트럭 인근으로 오더라고요. 트럭이 뒤집어진 걸 보고 아무래도 저를 도와주러 왔나 봅니다. 저 여기 있어요. 저 좀 꺼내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 사람들은 도로에 쏟아진 귤을 주워 담고 있었어요. 본인들 것도 아니고 앞에 트럭이 뒤집힌 상태로 있고 심지어 운전자인 제가 아직 뒤집혀진 트럭 안에 있는데 이 중국인들은 서로 귤을 더 많이 담아내려고 그 안에서도 다투고 있더라고요. 가끔 배송업을 하다 보면 중국에서는 이런 운송 중에 사고가 나면 사람들이 그 물건을 훔쳐가는 일이 많이 있다고 들은 바가 있었고 실제로 건너서 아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십 톤 트럭에 사과를 싣고 가다가 전복이 되었는데 그때 주민들이 몰려나와 사과를 훔쳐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바도 있었어요. 내 눈앞에서 그런 장면을 목격하니 같은 중국인이라는 게 수치스럽고 너무 화가 났어요.
뒤집혀진 상태에서 사람들의 모습도 구십 도로 꺾여져 보이는데 지금 생각해도 너무 화가 나네요. 그 순간 누군가 말을 걸었어요. 구급차라도 온 걸까 하고 살펴보니 웬 낯선 청년 두 사람이 저를 꺼내려고 제 안부를 묻고 있더라고요. 연이어 도착한 구급대원과 함께 그 낯선 청년 두 명이 저를 꺼내고 제 상태를 같이 살펴줬어요. 청년 둘이 주고받는 대화가 중국어가 아니었고 알고 보니 한국 사람 두 명이었죠. 같은 민족 중국인들은 뒤집어진 트럭에서 사람을 건질 생각은 안 하고 너도 나도 귤을 훔치기 바빴는데 다른 민족 한국 사람들은 뒤집어진 트럭에 다가와 꺼내기 위해 구급대원과 협력해서 도움을 주고 남겨진 귤 몇 개를 담는 일도 옆에서 도왔어요. 사람들이 귤을 훔쳐가는 모습을 같이 본 터라 한국 사람들은 뭔가 제 마음을 소리 없이 위로해주는 기분이었어요. 고속도로에 뒤집어진 트럭과 쏟아진 귤을 보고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뉜 거죠. 한 사람은 쏟아진 귤로 본인들의 배를 채울 생각을 했고 한 사람은 뒤집어진 트럭 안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손을 뻗을 생각을요. 그때 만났던 한국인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운전자였던 위룡 씨도 뒤집어진 트럭 안에 본인의 아픔보다 쏟아진 귤들에 대한 염려가 컸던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인데요. 이번 사연의 다양한 해외 반응들 살펴볼까요?
중국인들은 뭐든 훔쳐가기 바빠. 나도 같은 중국인이지만 그런 나라에서 살아남으려면 진짜 그럴 틈을 안 주는 게 중요해. 그 상황에 한국인을 만나서 다행이긴 하지만 어쩌면 출동한 구급대원도 귤 몇 개는 주워서 먹었을 수도?
이 이야기 듣고 궁금해서 한국인 트럭 사고 등으로 검색해봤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물건을 실은 트럭이 전복됐을 때 너도 나도 차를 세우고 내려서 같이 정리를 해주고 사람을 구하느라 바쁘다는 이야기뿐이더라. 그 건어물을 실은 트럭이 전복되는 사건이 있었다던데 고속도로 순찰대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서 다친 사람도 없고 차량 정체도 없었다고.
우와, 내가 만약 주인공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 그 이후의 처리는 잘 되었는지 궁금하다. 그래도 한국인들이라도 만나서 사람 대 사람으로 정을 나누는 경험을 한 게 주인공에게 가장 값진 경험이지 않을까? 온 세상 사람들이 그 귤 주워가는 사람처럼 이기적인 사람들만 있다고 생각이 정리되었다면 앞으로의 인생이 더 불행했을 것 같다.
차라리 귤이 아니라 계란이었어야 했나? 사람들 정말 너무하다. 본인들은 그 귤을 주워서 먹을 생각만 했겠네. 사과 트럭 사건도 너무 어이가 없던데. 민족심이 뭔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귤을 주워갈 일이 없다던데 왜 없는 건지 무슨 차이인 건지 한 번쯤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듯.
네, 그 순간에 겪었을 주인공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동시에 한국인이라도 마주쳐서 라는 말과 함께 세상엔 아직 따뜻함이 있다. 그 따뜻함을 조금이라도 느껴본 순간이 있다면 앞날이 그렇게 불행하다고 말하긴 어렵겠다라는 교훈을 얻는 것 같네요. 우리 어쩌면 타인에 대한 무관심과 개인의 이기주의로 인해 가려지고 부분만 보려고 했던 적은 없을까요? 세상을 보는 눈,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상황들을 보여드릴 때 타인에 대한 관심과 공동체, 한국인과 같은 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큰 땅덩어리를 가진 중국, 세계 지도에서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이는 작은 땅 한국. 꽤 다른 두 나라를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네요. 세상을 보는 눈, 여러분들에게 그런 따뜻한 시선을 선물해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큰 선물로 되찾아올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바로 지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